여기는요, 어, 이대로의 두 번째 고사리 밭입니다. 고사리를 꺾을 시기를 이 넘겼습니다. 그래가지고 고사리가 좀 많이 샜는데 그래도 이 마저 꺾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밭에 천지에 고사리가 나가 있습니다 지금. 자, 여러분, 오늘은 요 정도만 고사리 꺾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혼자 와가지고 짧은 시간에 고사리 많이 꺾었습니다. 고사리 끊어 와가지고 삶아가지고 평상에 또 널어놨습니다. 좀 하루 정도 말리면요, 또 오랫동안 보관해서 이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번 주말에도요 바람이 꽤 붑니다. 그래도 오늘은요 이 장작불을 지펴가지고 어, 내장수육 맛있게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요 내장수육 중에서도요 좀 특별한 옻 내장수육을 한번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버지께서 집에 옻나무를 이렇게 베어 놓으셨거든요. 어, 이거 제가 잘라가지고 미리 이 솥에 옻물을 우려서 내장수육을 삶도록 하겠습니다. 옻 내장수육은요 이대로가 처음 만들어보는 음식입니다. 제가 옻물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맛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잘라볼게요. 자, 옻나무는요 요 정도만 하면 충분합니다. 옻나무를 만지거나 자르실 때는 필히 장갑을 끼셔야 됩니다. 왜냐면 옷이 안 타는 사람들, 이 옻나무 알레르기가 없는 사람들도 옷, 옷을 직접적으로 만지면 옷이 탈 수가 있다거든요. 그래서 필히 이 나무를 만질 때는 장갑을 끼고 나무를 만지시기 바랍니다. 옻나무 손질이 다 끝났습니다. 깨끗하게 씻은 옷을요 물에 한 세 시간 이상 우립니다. 자, 옷물 내는 게 이 옷수육에서 가장 중요합니다.
소간도 마찬가지지만 이 홀간, 이 떨어진 이 작은 간이 맛이 있거든요. 자, 요거 잘라가지고 심장하고요, 염통이라고도 하죠. 그 다음에 허파, 울대입니다. 자, 분리할게요. 자, 울대. 허파도 지금 양이 많거든요. 한쪽만 쓸게요. 돼지 내장에서 가장 맛있는 이 돼지 끝창, 이 막창이거든요. 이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진짜 최고 맛있는 부위입니다, 이게. 자, 오수리 감투. 이 위죠, 이거 위. 이런 기름기를 제거해 주는 게 일이 가장 많습니다. 창자에. 사실 요 부분, 이 요 부분 좋아하시는 분도 마-, 많거든요. 근데 이 좀 기름집니다, 이거. 이게 돼지 내장은요, 어, 냄새와 이물질 제거를 위해서는 소금하고 밀가루로 치대면 되는데, 오늘 뭐 저는 뭐 약간 소금으로만 치대고 말겠습니다. 요래도 뭐 충분히 깨끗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. 자, 수차례 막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장작불이 잘 타고 있습니다. 진짜 마음이 평온해지고 편안해집니다. 솥뚜껑에는요, 이 송화가루가 앉아가지고 <laughs> 노랗네요. 자, 한번 열어볼게요. 옷을 이 삶은 지 두 시간이 됐거든요. 이 제가 세 시간 동안 삶는다고 했죠. 마지막 한 시간은요, 이 내장하고 같이 삶도록 하겠습니다. 옥국물이 포로스름하게 막 좋습니다. 자, 수육은 딱 한 시간, 딱 한 시간 삶으면 딱 맞습니다. 나무가 숯이 되고 숯이 재가 되어 갑니다. 자, 세 시간을 훌쩍 넘겨가지고 옥국물이 내장수육에 잘 스며들었습니다. 이야, 잘 삶겼습니다. 아따 좋다. 아, 내장이 막 야들야들하게 막 잘 삶겼습니다. 국물 살짝 적시가고. 막창이, 아따. 막창을 뒤집어서 삶아가지고 모양이 막창같이 안 나오네요. 와, 아, 야들야들하게 막 입에 살 녹아 삐는데. 보드랍게 잘 삶겼습니다. 아, 울 때. 저녁인데도 바람이 안 자네요. 와, 요새 날씨 와 이라노. 와. 자, 여러분 오늘 저녁은요, 묵은지, 된장, 초장, 소금, 존데이. 자, 그러고 세 시간 동안 푹 구운 옥국물에 한 시간 조금 넘게 삶은 돼지내장수육입니다. 와, 간, 막창, 허파, 울대, 동맥, 염통, 소창, 그 다음에 요쪽에 위, 오소리 감투, 양파. 자, 여러분 오늘 저녁도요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팔백만 직장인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주말 한정된 시간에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는 이 자연인의 삶을 직장인을 대표해서 살고 있는 이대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대로가 옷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이 돼지하고 이 옷하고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이 돼지의 차운 성분하고 이 옷의 따뜻한 성분이 잘 맞을 것 같아가지고, 그리고 이 돼지의 잡내를 옷이 잘 잡아줄 것 같아가지고 이대로가 세 시간 동안 푹 구운 옥국에다가 이 돼지 내장을 한 시간 조금 늦게 삶아가지고 진짜 맛있는 수육이 됐거든요. 이대로가 썬다고 입에 한 점 넣어보니까요, 맛이 보통이 아닙니다. 어, 근데 이 또 준비하는 시간 때문에 이 썰어놓은 수육이 약간 말랐는데요. 그래도 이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요, 경남의 향토기업 무학에서 제공한 좋은데이와 함께합니다. 자, 직장인 여러분 한 주간 고생 많았습니다. 이야, 이 야들야들한 막창 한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장에 살짝 찍어 먹어볼게요. 음, 딱 적당히 삶겨가지고 보드랍습니다. 와, 이 순대나 내장물 때는 또 이 양파하고 먹으면요 입이 개운합니다. 음, 자, 여러분 이대로의 힐링은요 끝이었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입니다. 자연인 가자! 아, 자, 울대 한번 먹어볼게요. 울대 이거 식감 좋거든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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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습니다. 와, 전혀 안 질기고요. 이 옷에 꼬시 맛이 고기에 빼가지고, 와, 진짜 이거 뭐 이 안주에 친구들 여름에 앉아가지고 진짜 소주를요 박스채 먹을 수 있는 안주입니다, 진짜. 아, 야, 이 돼지 소창이거든요. 음, 부드럽다, 부드러워. 아, 허파. 음, 허파는 약간 스폰지 먹는 맛, 그런 맛입니다. 아, 여러분 술 도둑이 따로 없네요. 여러분 이대로는요 누가 뭐라 해도 소신있게 이대로 쭉 갑니다. 이대로는, 이대로는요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. 자, 자연인 가자! 아, 경상도 사람들은 이 순대나 내장물때 된장을 찍어 먹고요, 서울 사람들은 소금을 찍어 먹거든요. 전라도 사람들은 초장을 찍어 먹고, 그래서 양념을 된장, 초장, 소금 딱 다 갖춰놨습니다. 이대로가. 자, 음, 음, 어. 아, 부드러운 게 아니고 보드라워요. 와, 여러분 이 간은요 또 얼마나 꼬실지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 와, 이 퍽퍽하지만요 이 간의 꼬신 맛이 이 특유의 매력입니다. 이게 와, 음, 목이 맥힌다 싶으면 양파에 된장 딱 찍어가지고 먹으면 입에서 침이 샥 돌죠 뭐. <laughs> 요새 날씨 와 이랍니까? 이 매주 저녁에는 이 바람이 잦아야 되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. 아, 그래도 오늘 저녁에는요 바람이 적당히 불어가지고 이대로가 촬영할 수 있습니다. 하느님 고맙습니다. 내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얼굴에서 웃음이 이 가시지 않습니다. 아, 진짜 이 옥국물에다가 내장을 적신하니까 어, 역대급 중에 역대급입니다 진짜. 여러분, 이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는 삶은요 이대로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호사입니다. 자, 자연인 가자! 아, 음, 야, 햇양파 이게 수분이 진짜 많네요. 음, 울대에 붙은 살이, 와, 이 막창 살하고 비슷하게 야들야들하게 좋습니다 이거. 음, 음, 돼지 위 이 오소리 감투가 식감도 좋고 맛도 뛰어납니다. 진짜 이거는. 음, 아, 안주 이거 뭐 깨작깨작거리가 답이 없는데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. 음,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고기를 다 식혀가지고 좀 퍼석퍼석합니다. 음, 이 이대로의 이 음식들은요, 이 굉장히 정성이 많이 들어간 음식입니다. 이 뭐 한 시간 내에 만들어 가지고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아니고 기본 세 시간에서 반나절 이렇게 걸려 가지고 음식을 만드니까요, 음식의 맛이 깊이가 있고 그리고 정성을 쏟다 보니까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습니다. 아, 진짜 이대로 이 손맛하고 이 정성이 곁들여지니까 최고의 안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 음식은요 꼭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 맛 보여주고 싶은 그런 맛입니다. 아, 하루빨리 코로나가 이 종식이 되길 이대로가 기원합니다. 대한민국 국민들의 건강한 삶을 위하여 자연인 가자! 아...
음. 여러분, 이대로가요, 이 옥국물을 푹 고아가지고 이 만든 이 돼지 내장 수육을 이 맛있게 골고루 다 먹어봤습니다. 양이 많아가지고요, 혼자서는 절대 다 못 먹습니다. 자, 오늘 술안주로 딱 먹을 만큼 먹었거든요. 앞으로도 이대로는요, 부지런하고 열정적이고 그리고 일관성 있고 소신 있는 삶 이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이대로 뒤에는 이 천팔백만 직장인 여러분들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구독자 여러분들이 있다는 걸 절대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연인 가자! 아, 맛이 마지막은 뻑뻑한 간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꽃이거든요. 간은 침을 넣고 갖고 계속 꾸덕꾸덕 씹을수록 맛이 납니다. 음, 음. 침이 마른다 싶으면 양파 한 조각. 여러분, 잘 먹었습니다.